자, 여러분들 이번에는 그때 그 인던 마석 실험실입니다. 자, 초창기 마석 실험실 같은 경우엔요, 제가 여태까지 보여드렸던 그 회당이랑 파성보다 확실히 할만했어요. 확실히 할만했는데 좀 많이 귀찮았고 보스의 패턴 중 하나가 많이 아팠습니다. 그것 빼고는 뭐 별거 없었어요. 일단 보시면 압니다. 자, 일단 상태창은 이랬어요. 근력이 10만도 안 됐던 시대죠. 확실히 님들이 회당이랑 그 파성을 보셔가지고요, 지금 이게 피가 별로 안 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. 근데 그래도 이 정도 몰렸을 때 이 정도 피 까이는 거는 좀 까이는 편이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잡목 구간에서 언급할 곳이 많진 않아요. 자, 그렇게 이제 몰아서도 잡죠? 몰아서 잡는데도 뭐야, 되게 할만한데? 아, 이거 야, 되게 할만해. 그렇게까지 아프지 않아. 야, 파성 때보다는 진짜 확실히 할만하다, 이 생각 많이 들었습니다. 자, 그 다음 위쪽 토끼. 야, 이 토끼를 때리는데 데미지가 왜 10만 단위가 들어가냐? 이거 뭐야? 데미지가 왜 이렇게 낮게 박히지? 뭔가 이상한 거예요. 이때는 몰랐는데요, 나중 가서 알아보니까요, 이 토끼에게는 크리티컬 데미지 감소 효과가 있었어요. 한마디로 데미지 감소 퍼센트라는 스탯도 있지만 크리티컬 데미지 감소 퍼센트라는 스탯도 따로 존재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적게 들어갔다, 이거였습니다. 그래가지고 아까 걔나 얘 때렸을 때는 노크리나 크리나 차이가 얼마 없었어요. 그리고 지금 이거 빨리 잡혔잖아요. 빨리 잡혔는데요. 왜 빨리 잡혔냐면 파풍부이랑 저 때리는 데미지 들어가는 거 봐봐요. 이게 버그가 있었는데요. 크리티컬 데미지 감소 퍼센트가요, 물리 쪽만 있었고 마법 쪽은 없었어요. 예, 갓겜했다는 소리죠. 자, 이제 여기서 다음 맵으로 가려 하는데 이 맵은 다음 맵 포탈이 총 4개잖아요. 뭐야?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 일단 아무 곳이나 들어가 보자. 맨 첫 번째부터 순서대로 가보자 해가지고 첫 번째부터 갑니다. 거미죠? 자, 첫 번째 거미가 나오면 어디가 중보스죠? 두 번째 포탈이죠? 그래가지고 두 번째 포탈로 이렇게 중보스를 바로 보게 됐습니다. 중보스. 하, 데미지 감소 너무한 거 아니냐? 데미지가 뭔 100만도 안 박히고 막 이러냐? 확실히 이때 제거는 독댐이 진짜 셌다. 피 까이는 거 봐요. 자, 그렇게 제거를 처치하고 이제 다음 맵으로 갔는데요. 이거 뭔가 어디서 많이 본 구성이야. 다음 맵 포탈은 <clears throat> 몬스터들 계속 나오고 계속 잡으면 다음 맵 포탈 열리는 식. 이거 완전 오로라의 정원 아니냐? 막 그랬었죠?
그리고 다른 몹들에 비해서 얘가 댐감도 낮고 잡기가 쉬웠어요. 그래가지고 이 누구냐? 셀라맨더들은 잡기가 매우 쉬웠었죠. 자, 그리고 이제 좀 뭔가 자신감이 있으니까 맨 위에 몹들이 이제 몰아서 아래랑 같이 잡아. 자, 같이 잡는데 뭐야 이거 강제경직 거네? 강제경직 걸어. 그리고 생각보다 아파 했는데 그래도 죽지는 않는다. 왜냐, 그 혼란을 거는 몹들이 좀 중간중간에 있지, 스턴이나 뭐 그런 좀 치명적인 CC기를 거는 몹들은 없었어요. 뭐 그거 말고는 또 귀찮게 강제경직 거는 몹들도 있었고 뭐 그랬죠? 그래서 더욱더 좀 수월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여담으로 이때는 콜라 수급이 진짜 쉬운 시대였어요. 로얄을 정말 많이 까던 분들은 콜라가 넘쳐날 수밖에 없던 시대였어요. 요즘은 로얄 상자에 그 콜라 없죠? 막 콜라 100개, 막 30개 이런 거 없잖아. 이때는 그런 게 밥 먹듯이 나왔거든요. 자, 그렇게 보스 이전 맵도 잡고 이제 또 뭔가가 포탈이 4개 나와요. 뭐야, 어디로 가야 되냐? 야, 이건 또 어디로 가야 돼? 하는데 뭐 어디를 가나 사실상 소용이 없죠. 다 똑같아요. 자, 이제 보스맵 엘리안입니다. 야, 엘리안 보스맵 가자마자 이제 BGM 나오는 거 보고 진짜 감탄했지? 아직도 저는 엘리안 맵이랑 BGM이랑 정말 잘 어울린다 생각해요. 그리고 이때는 구슬이 뭔지 몰랐지. 구슬을 부수니까 보스 피가 차더라. 야, 또 부쉈어. 나 피 안 받나봐. 보스 피 안 받나봐. 일단 뭔지 모르니까 부수는 거예요. 구슬을 무조건 부숴야 되는 줄 알았어요. 그러다가 중간에 눈치챘어요. 아, 이거 구슬을 부시면 얘 피가 차는구나. 눈치챘는데 아직은 아니네요. 또 부수네. 야, 부수지 마! 야, 보스 피 100% 또 됐다! 저 구슬은 그거예요. 왼쪽 구슬을 부수면 보스 피가 2%인가 3%인가 회복되는 대신 그 여기 맵에 있는 파티원들이나 자신에게 그 데미지 감소 버프가 어마어마하게 걸려요. 그리고 오른쪽을 부수면요, 이제 보스 피가 또 2%인가 3% 회복되고 여기 자신과 파티원에게 그 데미지 증가 버프가 이제 들어갑니다. 근데 문제가 뭐냐면요, 그 버프만 들어가면 좋은데요, 디버프도 들어가요. 왼쪽 구슬 부수면 데미지가 감소되고요, 오른쪽 구슬을 부수면 이제 댐감이 감소돼가지고 데미지가 많이 들어와요. 사실상 부수면 안 되는 거죠. 근데 놀라운 게 뭔 줄 알아요? 그 운영자 피셜 저거를 전략적으로 사용하게 배치했다. 전략적으로 사용하게 할 거면 저거를 부셨을 때 피차게 하면 안 됐지? 되게 무난무난하게 잡죠? 도정도 거의 많이 안 쓰고 그냥 콜라로 뻐기기에도 괜찮고 라고 생각하다가 파도를 만났습니다.
야, 뭐야, 뭐야, 뭐야. 야, 데미지가 방당 4만씩 박혀. 미친 거 아니야? 방심하다가 한번 피봤죠? 근데 죽진 않았어. 그래도 콜라를 순간적으로 난사해야 된다는 것 때문에 좀 부담이 컸죠? 야, 또 파도 간다. 파도 간다. 파도 간다. 간다! 빛가 있는 거 봐라! 이야. 근데 죽진 않아요. 그래, 죽진 않아. 라고 하니까 죽네? 물약 좀 마셔라! 근데 진짜 볼 거 없어요. 이게 답니다. 이게 엘리안 초창기 때가 다른 초창기 인던들 때보다 쉬웠던 것도 있었고요. 보통 최종 던전들이 CC기 떡칠했을 때랑 다르게 여기는 CC기를 강제경직기로 떡칠하는 바람에 귀찮긴 했어도 뭔가가 막 죽진 않았어요. 근데 귀찮은 게 너무 컸지. 이거 봐봐. 이것도 계속 날라가. 또 파도다! 암튼 이렇게 엘리안이 끝나게 됩니다. 템 뭐 나왔냐? 2도. 아. 자, 이제 보상방 상자에서 먹고, 아발 몇이냐? 아발 386! 고생하셨습니다. 끝!